계수들 아닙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물어본 게 A2, 4, 6이면 짝수 번째를 물어봤죠? 짝수 번째 물어봤습니다. X에 뭐랑 뭘 집어넣어? 1이랑 X에 1을 집어넣으면 이거 항등식이잖아. 전개한 거니까. 이걸 직접 전개하는 게 아니고요. 그럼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8이죠. 좌변은.
네.
그 다음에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여기는 다 이렇게 나올 거야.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시면 6의 세제곱이지? 맞아? 얼마야? 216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야만 얘가 부호가 교대로 바뀌죠. 여기는 그대로 A0입니다. 근데 얘는 1차항의 계수, 2차항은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1, 다시 마이너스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맞죠? 이제 마지막 초이스는 더할 거냐 뺄 거냐 한 번만 계산하시면 돼. 더해야 돼, 빼야 돼? 짝수 번째가 남으려면 더하시면 되죠. 더하시면 208이고, 자 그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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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없죠. 자 그럼 A0 두 번 더해지고 A2도 두 번, 4도 두 번, 6도 두 번. 자 그럼 이놈은 얼마 나와야 돼? 100, 4. 자 여기서 낚시 하나 들어갔지. 근데 A0, 2, 4, 6 더하라는 게 아니라 여기 뭐가 없습니까 지금? A0이 없어요. A0은 그러면 따로 구하셔야겠지. A0을 구하려면 X에 뭐 집어넣으라고? 0. 0을 집어넣어야 얘만 남을 거 아닌가? 뭐 대단한 거 없어요. 그럼 얘 0 집어넣었으니까 1이네, 1. 맞지? 그럼 답은 4번이죠. 얘가 1이니까 이거 3개만 더한 건 104가 아니라 103입니다. 자.